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브랜드, 바로 성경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는 선교사들보다 성경이 먼저 들어오게 되었고요. 그 성경을 읽었던 우리나라 사람들에 의해서 먼저 복음화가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려고 할 때에 이미 이 땅은 복음의 열매를 거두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귀히 여겨야 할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유익을 여러분들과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요, 성경은 구원을 선물해 준다라는 사실이에요. 무엇을 듣고 무엇을 읽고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주신 일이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증언하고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이 읽고 있는 성경의 주인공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성경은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교훈을 통한 지혜를 얻게 하고, 책망을 통한 지혜를 얻게 하고, 바르게 함을 통한 지혜를 얻게 하고, 의로 교육함을 통한 지혜를 얻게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지혜가 필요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경은요, 우리에게 능력을 선물해 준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선한 능력의 삶으로 변화시켜 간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매일의 삶 속에 변화시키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정말 건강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먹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으셔야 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건강하고 강건한 신앙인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열쇠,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독교 대표 브랜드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잘 가지고 다니시고, 차에 던져놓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거하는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도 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기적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